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필립스 휴 허브 브릿지를 처음에 설치를 하고 조명을 등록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 필립스 휴 허브 브릿지를 이 스마트싱스 허브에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휴 허브를 보시면 이렇게 뒤에 랜선을 꼽는 부분이 있고 또 파워를 꼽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다 연결은 해놨는데 이렇게 파워를 꼽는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먼저 허브를 연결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핸드폰에 보시면 여기 휴라고 되어 있는 이 앱과 스마트싱스라고 되어 있는 이 앱 두 가지가 먼저 깔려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구글에서 이렇게 다운을 받으셔서 설치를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이후에는 이제 휴에 이제 들어가서 앱에 들어가면 시작하기를 누르고요. 저는 이미 계정이 있지만 새롭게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정 만들기를 하고 이메일을 한번 새롭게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기기에서 그냥 인증용 이메일 재전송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메일에서 인증받은 이메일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메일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이메일 주소를 확인하여 등록하여 달라고 합니다. 확인을 눌러 주시고요. 네, 인증이 되었습니다. 네, 다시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이름을 이렇게 저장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휴 앱에 들어가서 시작하기 수락합니다. 자, 로그인 해주시고요. 다시 예, 설치를 시작을 합니다. 자, 휴 브릿지를 추가하시겠습니까? 예. 자, 상자 또는 브릿지 하단에 보이는 QR코드를 스캔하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밑에 보시면 여기 QR코드, 여기 메타 코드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카메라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브릿지를 어떻게 연결하시겠습니까? 와이파이를 선택해 주시고요. 다음. 자, LED가 파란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준비를 하라고 하는데, 혹시 파란색으로 깜빡이지 않으면 이거를 꾹 눌러 주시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깜빡입니다. 예, 그때 이제 눌러 주시고요. 자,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뭐 5G도 있고 뭐 하지만 무조건 2.4로 설정을 해줍니다. 스마트홈 환경은 와이파이 2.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암호는 꼭 필요합니다. 예, 암호를 설정을 해주시고 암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암호 설정하시고요. 완료를 눌러주시면 허브가 등록이 됩니다. 이 그림대로 그대로 상단을 보시면 여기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예, 양쪽 모두 흰색 불이 켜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버튼을 눌러 주겠습니다. 이름은 뭐 집으로 하겠습니다. 뭐 4자 이상이라고 하네요. 테스트룸 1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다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홈이 생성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휴 허브를 등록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